계속 눈팅으로 보면서 저와 비슷하게 힘든 삶을 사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았는데 얼마 전 동생이 여기에 글 올린 적이 있다고 하더군요. 전 이십삼 년 차이고 아이 둘, 남편을 믿으며 살았더랬죠. 절대 바람하곤 거리가 먼 사람이라며 자부하면서 그런 제가 뒤통수를 맞았습니다. 우연히 남편과 동창 여자와 톡하는 걸 봤는데 어쩜 그리 다정하게 주고받는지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달달하더이다. 내용들이 참 말을 잃게 만드는 대화를 하면서 서로가 당신이라 칭하며 부르더라고요. 동창에게 당신이란 호칭을, 저에겐 전혀 그런 말 하지 않고 그저 공공 엄마라 부르는데 말이죠. 동창 친구들끼리 짝을 만들어 놀러도 다니고 같이 만나고 놀고 하면서 한 이 년 정도 지금까지 그렇게 지냈더군요. 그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없었겠나요? 지극히 정상인 성인 남녀들이? 제가 알고 나서는 남편에게 물었을 때는 뻔한 대답이 나오더군요. 바람피는 남편들이 하는 지극히 정상적인 패턴으로 친구 그 이상도 아니라고요. 하지만 그 문자들을 본다면 저나 다른 누구라도 느낄 수 있는 그들의 대화는 그게 아닌데 말이죠. 예전 제가 알기 전엔 동창회 간다는 등 친구들 모임이라는 등 자주 만나러 가더니만 제가 알고 나서 말한 뒤로 지금까지 만남은 없어요. 만남이 없는 건 한 칠에서 팔 개월 정도 됐네요. 아주 조심히 몸을 사리고 있는 거겠죠? 어쩌면 문자나 톡으로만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가 핸폰을 볼 수 없어서 모르겠고 또 핸드폰을 보고 싶지도 않네요. 얼마나 더 큰 상처가 될 것들이 많을지 모르니까요. 바람피는 사람들이 만나지 않으면서도 바람을 필 수 있는지? 전 이 문제를 알고 난 뒤부터 신경성 스트레스로 약으로 살고 있네요. 남편은 미안하다며 아무것도 아니지만 정리 다 했다고 만남도 연락도 하지 않고 있다며 말하지만 전 이제는 불신의 벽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. 보통의 바람핀 남자들의 레퍼토리가 아니가 싶어요. 증거를 잡아놓은 것도 없고 그렇다고 남편을 믿으며 살기도 힘들고 남편이 저에게 잘해주려 노력하는 게 보여도 전 믿을 수 없게 되어버린 제 자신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다들 이혼하라고 하시겠죠? 이혼만이 답일까요? 잘 살아보고 싶은 마음 한가닥 부여잡고 오늘도 버티고 있습니다.